네, GPS로 작동되는 전세계 시간입니다. 자동 시계인데요. GPS로 작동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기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네, GPS로 이제 자기 위치를 잡아가면서 자동으로 추적되는 상황입니다. 우선 자신의 위치를 먼저 바늘의 위치를 우선 포착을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읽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먼저 작동을 하는 건데요. 지금 GPS는 전기만 꽂으면 바로 나오기 때문에 디지털로 보면은 지금 7시 4분 25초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정렬이 끝난 상황이고요. 이제 데이터를 계속 읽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읽은 다음에 어떻게 작동되는지 계속 보시겠습니다.